감사합니다.
당신은 낙오되셨습니다.
네?
버스 출발했습니다.
저도 나 안에 이러면 되는 거예요. <laughs>
가시죠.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왜요? 꺼야죠. 뭐예요? 왜요?
귀찮아요. 집에 가는 길에.
아, 이게 왜 찍는데요?
오늘 경기 보는 거예요?
원래 버스에서 이렇게 바로 본인 활약상 보세요?
저 다시 보기 뜨면 꼭 봐요. 그냥 해설도 듣고 그래야 공부를 하죠. 왜 웃어요? 진지한데.
진지한.
아, 아직도 찍어요?
이거 옾더그예요.
아, 어떠해요? 볼 좋다 이거. 빨려 들어간다. 아.
자기 거 말하는 거예요?
네. 고기 막 빨려 들어가요 막.
뭐야, 지금 쇼츠 보고 있네?
야야. 아, 그만 찍어요. 아, 진짜로.
그만
그만 찍으라면서 계속
아니, 재밌어요. 아, 근데 나 오늘 되게 가볍게 던진 것 같은데. 아, 진짜예요.
와야 돼요. 진짜. 민우야, 아, 잘 크나? 와야 돼. 너 인터뷰하는 거야?
네, 이제 하려고 해요.
수리수리 독수리?
아, 너도 10개라서 하는구나.
이해하셨어요?
행운의 10개.
18개?
너 안 하냐?
나 이제 진짜 쉬자. 이제 뭐 해야 되잖아? 사진도 안 보고 싶어.
나 처음 올랐어.
어제 올렸어요.
그러니까 처음 올라, 처음.
어제 같이 올렸잖아요.
한 세 달 만에 처음 올라온 것 같아.
20세 기다리고 있어요.
없어, 없어. 불펜 투수 애 뺐어. 애 없던데.
진짜 없었어요?
응.
흰작시에 아침에 일어나서 봤는데 그 세이브도 없고.
아니, 제가 이거 진짜 실수로 빠뜨렸어요.
사진도 없고.
바다마다 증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세이브도 없고.
그래서 어제 공 하나 던지고 홀드 투수가 되셨네요.
<laughs> Thank you. 진짜 thank you. 정신없이 올라와가지고 홀드 상황인지 몰랐어. 근데 맞고 나서 이제 상원이한테 물어보니까 홀드라고. 혼자. 나이스.
카운트 하고 있었어요?
9개? 10개? 아, 그쵸. 진작했죠, 그거는. 아니, 왜?
맨날 현상이만 나가고.
공항에 던지고?
해야죠. 홀드인데. 형, 10번째잖아. 10개 했잖아, 10개. 홀드 10개 했잖아. 그러니까 해야지.
10개 했는데
처음이래요, 처음.
처음.
공 한 개 던졌는데. 그래,
어제 도루 잡은 거 너무 멋있었어요.
맞지?
네. 그래도 이렇게 우리 팀에서 처음으로 이런 두 자릿수 기록을 갖게 됐는데.
나름 의미가 있죠. 그래도 많이.
먼저 하세요.
아유, 같이 해도 좋아요, 저는. 셋이.
셋이 10개씩 다 하고 있어, 동기들이.
친구들끼리 뭐 현상에는 세이브 15개 했으니까. 친구끼리 또 홀드 10개씩 하고. 예, 그래서 너무 좋아요.
지금 알았다. 기억에 남는 홀드 있어요? 10개까지 하는 동안. 이 경기 진짜 잘 맞.
기억에 남는 거야? 어제?
어제?
아, 근데 친지 몰랐어요. 포수 밑에 맞고 나온 줄 알았어요. 좀 당황했어요.
너무 이렇게 앞으로 와가지고.
어. 던졌는데 공이 앞에 굴러오는 거예요. 뭐야, 이게 글러브 맞고 나왔나? 좀 좋아가지고 좀 미안해. 같이 할까요?
왜 나는 안 시켰어? 오케이, 나는 안 나가.
아니. 이거 삼촌들이 선물해 주셨나요?
아, 네, 이거 은성이 형이랑 재훈이 형이 책 선물해줬어요. 하랑이 다. 고참 회식을 했는데 뭐 필요한 거 있냐 해가지고 바로 하랑이 책 좀 사달라고 해가지고 형들이 바로 흔쾌히 사줬어요. 그래가지고 와이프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형님들 최고라고. 문센 갔다가 어제 오면 또 신날 거야. 아마. 하랑이 책 엄청 좋아해가지고.
준이 이쪽 선수 지나가니까 이쪽으로. 네.
탱구도 왜요?
혹시 저는 시환 선수 물어볼게요. 시환 선수 소녀시대 좋아해요?
탱구는 뭐요? 네?
소녀시대 좋아해요?
좋아하죠.
좋아해요?
네.
소녀시대가 시환 선수 사진 스토리 올리면 어떨 것 같아요?
저 완전 팬이었지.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네.
어제 태연 선수 올렸어요.
누가요?
유리, 소녀시대 유리.
뭐라고요?
보여드릴까요?
왜 올려요? 잘못 사치 아니에요?
또 보여주세요.
진짜예요.
사치인 것 같은데?
진짜예요.
소녀시대 유리님이 태연이 형을 왜 굳이?
나도 몰라.
야구 잘하니까요.
아, 그냥 같은 팀에 이제 탱구가 있으니까 이제 한 거죠. 원래였으면 저를 올리는 건데 이제 그냥 탱구 있으니까 그냥 한 거지 뭘.
너 해, 그러면.
소감 물어볼 만하죠?
모를만하네.
그 한화이글스 팬이시라는데 저희 팀에 서현도 있고 태연도 있으니까 세 분이서 같이 시구 한번 오세요. 뭐 제가 오늘 좀 잘한다면 한 번 더 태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커피에다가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커피를 소금 안 타 먹어요? 그리고
야, 콩은 니 짜니까 소금 넣지.
코치님 그러면 미숫가루는 왜 소금 안 타 먹어요?
짜니까 미숫가루는.
미숫가루 뭐가 짜요?
소금 짜지.
콩국수도 짜요. <laughs> 소금 너무 짜요.
안 짜게 먹어야지.
그러니까 설탕을 타서 먹어야죠.
면이 있잖아.
근데 콩국수는 요리고 미숫가루는 디저트잖아요.
뭐래? 국수를 넣었으니까 콩국수가 된 거지. 콩물이야.
서울 사람, 서울 사람. 서울 사람.
콩물이잖아. 콩물에다가 국수를 말아먹는 거잖아, 그렇지? 맞잖아.
콩국수 설탕 넣는 건 처음 봤다.
무조건 소금.
전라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소금을 타먹는다는
설탕 넣는 애는 좀 정신 빠진다.
설탕.
자꾸 던지고 스텝이.
부끄부끄야? 아니라 태연이 와이프네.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손잡고 있는 거 같네.
롯데.
롯데, 그치. 롯데랑 오.
KT.
이준아, 아빠는 무슨 팀인데?
엄청 잘하네.
아빠는 무슨 팀인데?
하나팀.
오.
아빠 있다 여기.
오. 이준이는 무슨 팀이야?
난 하나팀.
오. 아저씨 조용히 하세요.
왜 저희 팝콘 뺏어 드세요?
그랬겠대요. 참나.
이준아 팝콘 뺏어 먹어. 아이고 잘한네. 아이고 잘한다.
없는데 이제? 다 먹었는데 삼촌이?
괜찮아요. 이준이 거 많아.
삼촌 다 먹었어.
카메라 한번 보여줘. 아니 젤리를 보여줘. <laughs> 귀여워. 젤리를 보여줘야지.
이준아, 아빠 장난감 사달라 그래? 알겠지?
이준 이.
야. 우리 아빠처럼 채가 들어가잖아. 이것도 몰라?
이모는 최 몰라. 박수.
네.
몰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맞아. 위에서 아래로. 지은 옆.
이건 이준이 이름 아니야?
맞다. 뭐였지?
진, 아 진이는 이렇게?
와.
와. 천재다. 천재다.
아 맞다. 천 더하기. 천 더하기
저는
엄마, 나 혼자 이거 다 풀었어. 외국 안녕하세요. 외국인이에요? 엄마 가지 마! <laughs>
외국인 친구예요.